자, 십사 번이야. 복소수 알파가 a 플러스 비아이에 대하여 보기 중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른 걸 물어보지. 에이비는 실수고 b는 영이 아니고 뭐 i는 뭐 루트 마이너스 일, 알파 바는 켤레 복소수인 건 다 알고 있지. 그래서 이제 쭉 한번 보는데 일단 알파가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대놓고 적혀 있으니까 뭐 알파는 a 플러스 비아이를 대입해보라는 거겠지. 자, 기역에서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가 실수래. 실수 일 때 알파 곱하기 알파 바가 과연 사분의 일보다 크냐라는 걸 물어보지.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가 실수니까 뭐 a 플러스 비아이의 제곱 마이너스 a, a 플러스 비아이가 실수가 된대. 그럼 얘를 정리해보면 되지. a제곱 비아이제곱 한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이의 에이비의 i, 그 다음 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비아이가 되고, 그럼 얼마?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a가 실수부, 그 다음에 허수부는 이에이비 마이너스 b의 i가 될 거고. 그러면 얘가 뭐 실수가 된대. 실수가 된다라고 하는 건 얘가 영이 돼야겠지. 공통인 b를 묶어내면 이에이 마이너스 일, 얘가 영이 돼야 돼. 따라서 b가 영이거나 a는 이분의 일이 돼야 돼. 근데 우리가 주어진 조건에서 아까 b가 영이 아니라 했지. 그래서 뭐 얘가 안 돼. 그래서 a가 이분의 일이네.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알파라고 하는 게 얼마? 이분의 일 플러스 비아이라는 거지. 알파의 바라고 하는 건 이분의 일 마이너스 비아이일 거고. 됐나? 그럼 우리가 뭐 저기서 알파 곱하기 알파의 바라고 하는 건 각각의 실수부 허수부를 제곱해버리면 되지. 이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근데 아까 방금 봤지만 b라고 하는 게 영이 아니었어. b라고 하는 게 영이 아니기 때문에 b의 제곱, 일반적으로 제곱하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거든, 실수는. 근데 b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영보다 커. 그래서 얘가 영보다 크기 때문에 우린 뭐 얘가 영보다 크니까 이분의 일의 제곱, 이거 전체는 이분의 일의 제곱인 사분의 일보다 크겠지. 따라서 뭐 알파 곱하기 알파 바는 사분의 일보다 크다라는 게 맞다고. 됐어? 이게 맞지? 그 다음 니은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일의 이 실수이면 그 다음 물어보는 게 알파 곱하기 알파의 바는 일인가? 라는 걸 물어보지. 자, 그러면 저기는 저식에서 알파 더하기 알파 바가 실수, 알파, 알파분의 일의 실수다라고 하니까 그냥 일단 넣어봐야겠지. 그래서 a 플러스 비아이에다가 더하기 a 플러스 비아이분의 일, 얘가 실수야. 그럼 뭐 또 정리해주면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럼 a 플러스 비아이에다가 여기 뭐 분모 분자에 a 마이너스 비아이, a 마이너스 비아이라고 하는 켤레를 한번 곱해주고, 그러면 플러스에 밑에는 분모는 뭐야, 풀마니까 켤레가 곱해져 있으니까 실수부 제곱, 허수부 제곱, 그 다음 위에 a 마이너스 비아이. 얘가 실수라고 하는 건 허수부만 모아두면 되잖아. 여기는 b, 어, 실수부 허수부 묶어내면 i가 정리가 되니까 b, 그러니까 허수부만 묶어볼게. 플러스 a제곱 플러스 b제곱에 여기서 얼마, 뭐가 나와? 마이너스 비아이가 허수부지. 그래서 마이너스 b의 전체의 i가 허수부일 거고 실수부는 앞에 있을 거고, 실수라고 하는 건 이 허수부가 영이 돼야겠지. 그래서 공통인 b를 묶어내면 여기 얼마? 일 더하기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마이너스 일, 뭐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가 이제 영이 된다라고 하는 건 방금도 아까도 했지? b가 영이 아니라고. 그럼 얘가 영이 아니니까 얘가 영이 돼야 돼. 얘가 영이 돼야 돼. 그럼 얘가 영이 되려면 일이라고 하는 건 뭐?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일일 거고 무슨 말이야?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고 하는 건 일이 된다라는 상황이네. 이 말은 결과적으로. 됐나? 그럼 이 상황에서 알파 곱하기 알파의 바, 요거는 알잖아. 알파가 a 플러스 bi면 알파 곱하기 알파의 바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네. 그럼 얘는 얼마? 일이 되는 거 맞지? 맞지? 그래서 이거 켤레 곱하면 실수부 제곱 허수부 제곱이라는 거 정도는 외워도 됐나? 됐지? 자, 그 다음에 뭐 이제 디귿 해볼게. 알파의 제곱이 이 알파 바이면 여기다 갈까? 이렇게 나눠서 자, 우리가 저기 있는 게 뭐 알파의 제곱은 이 알파의 바이면 알파의 세제곱은 팔인 거를 물어보지. 그럼 우리가 여기도 한번 정리를 할 때는 똑, 똑같이 일단 대입을 해보면 돼. 딱히 뭐 어려운 거 아니지. 그럼 a 플러스 bi의 제곱이라고 하는 건 이 알파 바, 즉 이의 알파 마이너스 bi가 될 거고, 전개를 해보면 a제곱에다가 bi 제곱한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의 i라고 하는 건 이에이, 음, 왜 알파 적었지? 이에이, 이에이, 이에이 마이너스 이비의 i가 되지. 그럼 i 부분, i 부분 있을 거고 정리를 해주면 되겠지. 그럼 뭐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가 실수부, 허수부는 이에이비 플러스 이비의 i가 되어서 얘가 영 되는 거야. 됐지? 그럼 얘가 같다라고 하는 건 얘가 같다라고 하는 건 얘가 영 되는 거고, 얘가 영 된다라는 건 뭐 실수부도 영 돼야 되고 허수부도 영 돼야 되지. 그냥 복소수 상등 써도 되겠다. 맞지? 우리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는 영. 그 다음 뭐 여기서 공통인 거 여기서 b를 묶어 이비를 묶어내면 a 더하기 일은 제로가 되지. 공통인 b를 묶어내면 맞지? 이에이 더하기 이. 그리고 이를 묶어내니까 그럼 뭐 결과적으로 b가 영이거나 a는 마이너스 일이어야 돼. 근데 b가 아까 영이 아니라면 그럼 a는 마이너스 일 나왔네. 마이너스 일 여기다 넣으면 되지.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이는 영. 맞지? 그럼 얼마? b의 제곱이라고 하는 건 얼마? 삼이 되네. 따라서 b라고 하는 게 될 수 있는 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겠네. 됐어? 자, 이 상황에서 알파의 세제곱은 팔인가? 라는 거 물어보지. a는 마이너스 일, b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그래서 따라서 우리가 적, 예, 적은 알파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라고. 맞지? 됐어? 그럼 이 상황에서 우리가 뭐 알파의 세제곱은 팔이 되는가? 정리해보면 돼. 맞지? 그래서 이 둘 중에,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에 대해서 알파라고 하는 게 우리가 이거를 볼 때 음, 오메가라고 하는 걸 조금 알고 들어가면 조금 편한데, 음, 그걸 알고 들어가면 조금 편하거든. 일단 한번 해볼게. 자, 얘는 우리가 양쪽을 제곱, 그러니까 알파라고 하는 걸 알파인 상황에서 얘를 두고, 맞지? 얘를 두고 이항을 해보면 알파 더하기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삼 아이일 거고, 맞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일 거고, 양쪽을 제곱해버리면 알파의 제곱 플러스 이 알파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건 루트 삼 아이, 어차피 제곱하면 부호는 상관없고 루트 삼 아이 제곱하면 얼마? i니까 마이너스 삼. 그래서 알파의 제곱 플러스 이 알파 플러스 사는 제로가 되지.
그럼 이 형태를 보고 뭐를 곱하냐면 양쪽에 알파 마이너스 이를 곱해봐봐. 알파 마이너스 이, 알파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어차피 여기 영 되고 얘랑 얘 곱하면 뭐가 나와? 알파의 세제곱 마이너스 얼마? 이의 세제곱이 나와. 즉 알파의 세제곱 마이너스 팔은 제로가 되지. 그래서 결과적으로 알파의 세제곱은 팔이 돼. 됐어? 이 아이디어는 방금처럼 뭐 알파를 세제곱해서 계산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방금 이 형태가 오메가에서 관련된 나온 세트라는 걸 알, 알아서 우리가 걔로 문제를 푼다라고 하는 세트를 생각을 해서 오메가 풀이 관련된 내용으로 쭉 풀어봤던 거지, 이렇게. 그래서 알파의 세제곱은 팔이 되지. 결과적으로 디귿도 맞지. 따라서 답은 기역, 니은, 디귿 오 번. 됐나? 됐지? 끝.